가수 이승기 소속사 후크 대표 권진영 가스라이팅 사건 전말 관련 총정리를 해보았습니다. 2022년 11월 18일 스포츠조선에서 이승기가 소속사에게 정산 관련하여 내용 증명을 보냈다는 내용이 보도되면서 이승기와 소속사 간의 분쟁이 처음으로 드러났는데요. 이후 11월 21일 디스패치의 단독 보도를 통해 이승기가 데뷔 이래 18년 동안 음원 정산을 단 한 푼도 받지 못했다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소속사 측에선 그동안 이승기가 정산 관련해서 질문을 할 때마다 너는 마이너스 가수라 정산을 못 해준다. 내 팬들은 음반을 안 사준다. 운운하며 약 18년간 이승기에게 음원 수익을 정산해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에 의심조차 하지 않았던 큰 이유는 권진영 대표가 자신의 음악적 스승인 이선희와도 오랜 친분이 있는 사이로 따지기도 힘들었으며 애초에 따질 정도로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2021년 이승기는 소속사 경영팀 직원이 실수로 자신에게 보낸 정산 관련 문자를 보고 자기도 이제 마이너스에서 벗어났다며 음악계 선배와 대화하던 중 해당 선배를 통해 내가 받는 저작권료가 얼만데 내가 마이너스일 리가 없다. 후크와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는 말을 듣고 이상함을 알게 된 것인데요. 이승기가 법무법인 태평양을 끼고 정산의 투명성을 요구하는 내용 증명을 보내자 후크 엔터테인먼트 대표 권진영은 도리어 이승기를 두고 내 인생을 걸고 죽여버리겠다느냐 하며 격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대중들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2021년 한 차례 전속 계약을 종료 후 재계약을 체결할 당시 쌍방의 정산 내역 등을 확인하여 채무 관계를 종료하였으며 이에 대한 합의서가 존재한다고 했으나 같은 날 저녁 JTBC 뉴스룸을 통해 후크 전 직원이 내부 고발을 하였고 후크 엔터테인먼트 측의 해명과 달리 이승기에게 한 번도 음원 수익을 지급해 준 적이 없다고 했는데요. 이에 권진영 대표가 언론사의 개인적인 입장문을 전달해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승기에 대한 미안함이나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음원 정산 문제에 관한 부분에 대해 정확한 해명이나 반박은 없었으며 본인과 회사가 본의 아니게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이승기와의 문제에 대해서는 사죄를 처분해서라도 책임지겠다는 등 원론적인 내용이어서 이승기의 팬들이나 대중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승기 측은 최근 문제에 발달이 된 음원 정산 수익과 관련하여 후크 측의 이의를 제기 내용 증명을 발송하였으나 후크 측은 2009년 이전 기간의 정산 자료가 미비하다며 명확한 답변을 미루는 등 정산에 대한 시정 조치를 하지 않았고 다만 해당 내용 증명에 대한 회신 중 음원료 미정산에 관한 사실을 인정하였습니다. 이에 이승기 측은 후크의 전속 계약상 의무 위반 사실을 이유로 전속 계약 해지에 통지서를 발송했는데요. 다음날 이후 후크 엔터테인먼트가 관리하던 이승기 공식 홈페이지가 만료되면서 이승기 후크 계약 해지 통보 하루 만에 사실상 완전한 손절의 의미로서 양자 간 서로 원만한 해결의 여지 없이 추후 치열한 법정 공방을 통해 시시비비를 가릴 것으로 보였습니다.
12월 5일 이승기의 각종 포털 프로필에서 소속사 이름이 빠졌으며 12월 10일 JTBC 피크타임으로 방송 복귀를 알린 것으로 보아 일단 소속사와의 전속 계약 해지는 무사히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2022년 12월 6일 2004년에 이승기를 주로 담당했던 전 매니저가 당시 권진영 대표가 당시 미성년자였던 이승기를 새벽에 가라오케에서 노래 부르게 하는 등 갑질을 한 일과 스타벅스는 물론 삼각김밥 하나 사먹는데 눈치를 봐야 했던 일, 이승기에게 마이너스를 가수라며 가스라이팅을 했으나 정작 이승기가 논스톱에 출연하게 되자 지프였던 본인의 차량을 캐딜락으로 이후에는 또 페라리로 변경한 것으로 거론하며 해당 차량들을 이승기의 출연료를 횡령해 산 것 같다는 뉘앙스로 권진영 대표의 만행들을 폭로했습니다. 2022년 12월 7일 기사에 따르면 정산금 갈등으로 문제가 불거진 지난 10월 후크의 권 대표는 이승기에게 아버지 팔순 축하 영상을 찍어줄 것을 요구했고 이승기는 이에 응해 축하 영상을 촬영했는데요. 심지어 다른 때도 아니고 정산금 문제로 소속사와 갈등이 불거지던 시기였습니다. 디스패치가 구체적으로 권진영 대표의 횡령 의혹을 제기하면서 권진영 대표는 8천만 원 한도의 법인카드를 개인카드처럼 사용한 반면 이승기 팀의 법카 한도는 200만 원에 불과한 데다 이승기 일가 중 식비나 주차비 등에 대해서는 인색하면서 같은 시각 권진영 대표의 지인들은 법카를 유용하여 거금의 사취를 한 정황 등이 포착되며 더욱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이에 이승기의 다른 활동도 제대로 정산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아는 형님 출연 당시 싱어게인으로 흥행을 출연료가 올랐냐는 질문에 이승기가 난 일단 내가 출연료 얼마 받는지 모른다고 답한 것을 생각하면 음원 수익 이외에도 출연료 분배에서도 불공정한 대우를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승기는 이선희가 방송활동과 관계없이 직접 발굴해 지금까지도 가장 가깝게 지내는 애제자입니다. 그런데 그 이선희의 매니저 출신인 권진영이 이승기를 노예계약으로 착취한 정황이 드러나면서 권진영이 이선희의 매니저란 직함을 이용해 이승기의 음원 매출과 출연료 등 횡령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혹이 네티즌들 사이에 번져나갔습니다. 여기 한술 더 떠서 이선희는 정말로 권진영의 횡령 행위를 몰랐는가라는 의혹이 더해져 오랜 기간 후크 사내 이사였으며 이승기를 직접 발탁한 것으로 알려진 이선희가 이승기의 착취에 직접적으로 가담 또는 알면서 방조했을 가능성도 수면으로 떠올랐던 것인데요. 추후 이승기가 아직 미성년자이던 시절 착취에 대한 추가 폭로가 나오면서 음원 정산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 부분은 책임을 피해가기 어려워 보인다고 했습니다. 다만 이선희는 음원 수익을 원래 회사인 것인 줄 알았다는 등 이선희도 피해자일 수 있다는 가능성 역시 함께 언급되고 있는데요. 일각에선 또 다른 소속 연예인인 윤여정이 자신이 늙어서 협찬이 잘 안 들어온다고 발언했던 것이나 이서진이 나는 무슨 역이든 잘 안 어울린다고 발언한 것, 이선희가 자신의 목소리를 싫어한다고 한 것 등을 들여 혹시 다른 소속 연예인들도 기만하고 속이며 뒤에서 이득을 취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추가로 터진 이승기 신인 시절 매니저의 폭로에 따르면 워낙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이승기만을 유독 가스라이팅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후크 엔터테인먼트는 2002년 설립된 기획사로 대표이사 권진영은 자세 대표 연예인인 이선희의 매니저로 업계에 발을 들여 지금의 자리까지 왔는데요. 이 사건 이전에도 배우 박민영의 전 연애설 상대인 경제사범 강종현과 긴밀한 연계가 있다고 알려진 것과 윤여정이 계약 종료 의사를 밝혔다는 기사가 도는 등 구설수가 끊이지 않는 와중에 또 문제가 터진 것입니다. 사건이 터지기 불과 며칠 전인 동년 11월 15일 후크 엔터테인먼트는 횡령 혐의로 국가수사본부 중대범죄수사과로부터 압수수색을 받은 바 있습니다. 결국 소속 배우 윤여정에 대해서는 12월 5일 계약 종료를 발표했으며 배우 윤여정이 나온 이유에 대해 이승기 연관설이 나오자 윤여정 본인이 밝히기를 과거 압수수색 이후 개선을 요구해도 미적지근한 반응으로 무시하기 시작했고 이와 동시에 권진영 대표를 비롯해 이사들이 구찌에 18억을 쓰는 등 사치행각을 벌이는 것에 환멸이 느껴서 나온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데뷔할 때부터 톱스타였던 이승기가 수년간 한 달 활동비로 고작 200만 원을 받으며 활동해야 했으며 식대 주차비 등을 일일이 보고하도록 하며 이승기 팀이 결제한 2만 원 대의 식비나 대본 리딩 중 소요된 주차비 14,500원을 악거하는 등 이승기 매니저 김모 씨는 대표가 하루 식사 중 한 끼는 이승기가 자기 돈을 쓰게 하라고 명령하는 카톡을 공개했습니다. 이처럼 일을 시키고 정당한 대가는커녕 오히려 가수 이승기를 협박하고 가스라이팅한 권진영 대표의 만행이 일파만파 퍼져나가면서 이승기와 같은 피해자가 상당수 있을 것이라는 예상으로 인해 연예계가 민감한 상태입니다. 이 와중에 가수 이승기가 인스타의 근황을 최근에 알렸습니다. 후크 엔터테인먼트에서 50억 원을 이승기 통장에 입금했으며 입금 내역에는 미지급금 지급이라고 했는데요. 이승기는 후크를 상대로 소송에 나선 이유가 밀린 돈 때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누군가가 흘린 땀의 가치가 누군가의 욕심에 부당하게 쓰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으며 이것은 이승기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명이라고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미정산금이 얼마가 되든 전액을 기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하루아침의 생각이 아닌 후크와 싸움을 결심한 순간 자신이 받을 돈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전액 쓰고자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이승기는 이번 일을 겪으며 무엇보다 많은 분들의 응원과 위로가 큰 힘이 되었으며 자신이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했는데요. 그 사랑을 자신이 조금이라도 사회에 돌려드리는 것으로 보답하겠다고 했습니다. 악에 받쳐서 자신의 인생을 걸고 가수 이승기를 죽여버리겠다는 권진영 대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가치를 기부하겠다는 가수 이승기.
Audio Jungle.
선악이 공존하는 이 세상에서 진정한 선이 무엇인지 보여준 가수 이승기 씨에게 더 이상 힘든 일은 일어나지 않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Audio Jungle.